5-14 자공이 물으셨다. 위나라 대부 공문자는 제멋대로 대숙질의 부인을 쫓아내고 대숙질에게 자기의 딸을 시집보냈다가 다시 불러들였고 심지어 임금을 공격하여 어질지 못한 모습을 보였는데 어떻게 죽은 후에 문이라는 시호를 받게 된 겁니까? 공자가 말씀하셨다. 분명 그런 일이 있었다. 하지만 그는 평상시 몸을 부지런히 하여 도를 배우기를 좋아해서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 때문에 그를 문이라고 부른다. 공문자는 이름이 어라서 중숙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공자는 공문자가 도를 배우기 좋아해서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호문의 태도를 지켰으므로 그가 죽은 후에 문이라는 시호를 받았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문이란 시경이나 상서 등 옛 전적들에 기록된 내용, 즉 도의 일원이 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죠. 특히 묻기를 좋아하는 호문의 자세는 앞에서도 설명한 바 있듯이 바로 신중함과 변치 않고 초지일관하는 태도, 상, 그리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객관적인 태도, 중과 겸손함이라는 도의 네 가지 구성요소를 포함합니다. 그렇다면 자공은 왜 공문자가 어떻게 문이라는 시호를 받게 되었냐고 물은 걸까요? 사실 자공의 의도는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공문자의 업적에 대해서 회의적인 태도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좌전 애공 11년에 기록된 한 사건을 개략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위나라의 대숙질이 송나라로 도망가 자조의 딸과 결혼했는데 당시 관습에 따라 그녀의 여동생 역시 언니를 따라서 대숙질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당시 자조는 잘생긴 외모로 명성이 자자했는데 그의 둘째 딸 역시 매우 예뻤다고 하죠. 후에 자조가 위나라로 망명을 가자 위나라의 대부 공문자는 대숙질의 부인을 쫓아내고 자기의 딸을 대숙질에게 시집보냈는데 대숙질은 오히려 자조의 둘째 딸, 즉 전 부인의 여동생을 몰래 불러내어 집까지 제공하자 공문자는 이에 분노하여 대숙질을 공격하려고 공자에게 계책을 묻습니다. 하지만 공자의 만류로 관두게 되고 그의 딸을 다시 집으로 불러들이죠. 이때가 공자 나이 68세 때의 일인데 이 일이 발생한 직후 공자는 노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또 공문자는 신하로서 자기가 섬기는 임금 영공을 공격할 만큼 어질지 못했던 존재이므로 자공은 의아했겠죠. 그에도 불구하고 공자는 여기서도 장점과 단점을 분명히 구분하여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중의 태도를 지켰던 겁니다. 도덕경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성인은 결점이 없는데 그 결점을 결점으로 여기기에 이 때문에 결점이 없다. 71장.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매번 자기 잘못을 찾아서 크게 뉘우치고 고치려고 부단히 노력할 뿐입니다. 그러다 보면 위의 도덕경 구절처럼 언젠가는 결점이 없는 정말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있겠죠. 5-15. 공자가 정나라 경이었던 자산을 평하셨다. 그는 도의 네 가지 구성 요소를 갖췄다. 첫째, 공손하게 행동했고, 둘째, 임금을 정중히 섬겼으며, 셋째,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고, 넷째, 의로움에 비춰서 꼭 필요한 경우에만 동원하여 백성들의 원망을 사지 않았다. 여기서 공자는 자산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도의 네 가지 구성 요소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공손한 건 바로 예를 갖췄다는 뜻이고, 두 번째, 임금을 정중히 섬겼다는 건 어짐을 실천했다는 것이며, 세 번째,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푼 건 자애로움이요, 네 번째, 꼭 필요한 경우에만 백성을 동원했다는 건 의로움을 뜻하죠. 자산은 정나라 경으로 이름이 교였습니다. 그는 북쪽의 강대국인 진나라와 남쪽의 강국인 초나라 사이에 있는 조그만 정나라를 부흥시킨 인물인데 공자가 대단히 존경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주변의 강대국 사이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향후 그의 업적 분석을 통해서 적잖은 외교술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의 세 사례를 함께 살펴봅시다. 좌전 양공 31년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연명이란 인물이 자산에게 당시 지방교육기관인 향교를 없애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자산은 향교에서 나오는 정치에 대한 좋고 나쁜 논평은 나의 스승이 되는데 어찌 없앤단 말입니까?
충과 선으로 원망을 줄일 수는 있지만 위세로 원망을 막을 수는 없다고 들었습니다. 사람의 입을 막는 건 개울물을 막는 것과도 같으니 막다가 한꺼번에 터지면 많은 사람들이 다칩니다. 라고 말했죠. 그러자 연명은 그대는 진정 믿고 섬길 수 있는 분이요 라고 말하며 자산의 말을 따랐다고 합니다. 훗날 공자는 누가 자산이 어질지 않다고 말한다면 나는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평했습니다. 어짐의 최종 목표가 나라와 백성을 안정시키는 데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죠. 좌전 양공 31년에 따르면 진나라가 초나라를 믿고 정나라를 공격하자 정나라는 진나라로 가서 진나라를 공격하겠다고 보고했지만 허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나라 백성들이 노하여 공격하자 진나라가 항복하여 전리품을 내줬고 정나라가 전리품들을 진나라에 바치자 진나라 대부 사장백은 오히려 왜 작은 나라를 침략했냐면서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러자 자산이 대답했죠. 자고로 천자의 나라는 사방이 천리이고 제후의 나라는 사방 백리, 그 아래는 더 작습니다. 지금 큰 나라는 그 면적이 사방 몇 천리나 되는데 만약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침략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큰 나라가 됐겠습니까? 그러자 사장백은 자산이 왜 아직도 군복을 입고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여차하면 진나라에게도 무력을 행사하려는 의도가 아니냐고 또 트집을 잡은 거죠. 이에 자산은 과거 진나라 문공께서는 우리 정나라 문공에게 명하시어 군복을 입고 천자를 돕도록 했고 또 초나라의 전리품을 천자께 드리게 했으니 저는 그 명을 받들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장백은 더 할 말이 없어서 그대로 조문자에게 보고했고 조문자는 자산의 말이 이치에 부합된다며 수긍했습니다. 훗날 공자는 말로 뜻을 충족시키고 글로 말을 충족한다고 했다. 말을 하지 않으면 누가 그 뜻을 알고 글이 없다면 누가 그 말을 오랫동안 전하겠는가? 만약 자산이 아니었다면 정나라는 진나라를 막아내지 못했을 것이다. 말은 신중해야 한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좌전 소공 20년의 기록입니다. 자산이 병에 들자 자대숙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그대가 다스릴 텐데 오직 덕이 있는 사람만이 백성들을 관대하게 복종시킬 수 있으니 그러지 못할 바엔 차라리 엄격하게 다스리는 것이 좋소. 불은 열기가 맹렬해서 가까이 다가가 불에 타 죽는 사람이 적지만 물은 관대하기에 가까이 하다가 빠져 죽는 이들이 많소. 그러므로 관대함으로 다스리는 것은 어려운 것이요. 자산이 죽고 나서 자대숙이 그를 이어 통치를 했는데 백성을 관대하게 다스리자 오히려 도둑이 많아졌습니다. 그제서야 자대숙이 자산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그들을 잡아다 죽이자 비로소 도둑이 줄어들게 되었죠. 이 일에 대해서 공자는 통치를 관대하게 하면 백성들이 게을러지고 게을러지면 엄격하게 바로 잡아야 하지만 엄격하게 통제하면 백성들이 상처를 받으니 다시 관대함을 베풀어야 한다. 따라서 관대함과 엄격함이 조화를 이루는 정치가 가장 좋은 것이다 라고 평한 바 있습니다. 사기 공자세가에 따르면 공자가 30세일 때 자산이 죽었는데 공자는 눈물을 흘리며 그는 예로부터 전해오는 사랑을 따른 사람이었다고 슬퍼했다고 합니다. 덕을 설명하면서 상서, 주서의 구절을 소개했죠. 세 가지 덕은 정직함과 강직함 그리고 유함으로 다스림을 말하는데 이를 간략히 줄여서 말하면 당근과 채찍입니다. 관대함의 정치가 이상적이지만 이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백성들이 그 지도자를 믿고 따를 때나 가능했죠. 만약 사회가 혼란스럽다면 차라리 엄격하게 통제해야 합니다. 물론 통제라는 것도 지도자가 먼저 솔선수범해야 가능한 것이고 이를 통해서 사회가 안정되면 다시 관대하게 다스려야 하죠. 그러면 한국에 필요한 건 당근일까요? 채찍일까요? 인권은 사람이 사람다울 때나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리숙하게 인권이라는 미명 아래 강력 범죄자들을 보다 엄격하게 통제하지 않으면 희생양이 되는 건 대다수의 선량한 국민입니다.